I respect you, you respect me, we respect each other.
지금 하는 거야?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우리야, 대박.
나 이거 너무 마음에 드는.
너무 귀여워.
우리 앨범이야.
고양이야. 잘
우리 1등 받은 것도 넣어주셨어. 젤리야.
아, 이거 할 때.
이거 뭔데?
안 돼.
만진 적 없음. <laughs> 예, 안녕하세요.
어, 카톡 왔어.
왔다.
카톡 왔어.
가원 언니 내거 줄 수 있어. <laughs> 고마워.
팬톡회에 온 미야오를 환영해.
예.
1번 팬톡회 아지트에서는 모두가 친구. 지금부터 반모 시작.
알겠어. 알겠어. 난 좋아.
어차피 너네 반말하잖아.
저희끼리는 그런 거 없어요.
반모로?
응.
그리고 저희한테도 반모를 해주시면 돼요.
네?
오케이.
그래?
그거 좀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좀 아닌 것 같은데? 사진, 음성, 이모티콘 등 모든 방법을 동원해 팬들과 열심히 소통하기.
자신 있어.
오늘 하루는 TMI부터 재미까지 하고 싶은 거 전부 하고 가기. 약속.
약속.
약속. 재미에 할게.
재미에.
핸드폰을 이용해 톡 프로필을 설정하고 팬들과 만날 준비를 부탁해.
네.
미야오, 준비됐어? 다들 프로필 설정은 잘했어? 그럼 팬들과 만나기 전 리허설 하는 시간을 가져볼까?
알겠어.
오케이.
그런데 팬톡회가 어떤 것인지 알고 있어?
팬분이랑 톡을 하는 회.
완전 100% 정답이야.
미야오 이모티콘은 잘 쓰고 있어?
당연하지.
자러 갈게요.
미야오 멤버들 언어 능력이 엄청 나라더라.
안녕하세요, 미야오입니다.
We hope you guys are as excited as we are.
曲が公開されます。 Más música nueva pronto.
请多多期待，感谢大家一直以来的等待。
아, flirting 멘트?
Pienso en ti siempre. 항상 네 생각만 한다고.
我爱你，我想你， 보고 싶어.
愛してる。
I hope you know CPR because you just took my breath away.
여기 캡처를 보냈어요.
Cheesy, funny, cute. 맞네.
사투리로 해주면 어때?
사투리로. 뭐랄까?
<laughs> 아, 맞다. Flirting이구나. 잠깐만, 나한테.
약간 밀당 flirting인가?
아, 밀당 flirting? 뭐라 카노?
요거트 뚜껑도 안 먹고 버린다거나 그런 건 아니지?
좀. 너는 먹어?
응.
나 완전 막 먹어.
나도 먹어.
요거트 뚜껑 먹어?
아, 나 안 먹어.
나도 사실. 너네 왜 그래, 진짜?
그럴 수도 있는 거야.
사람은 다양해.
당연하지. 싸우기 일보 직전에 안 싸우기 위해서 우리가 항상
보통은 수인 언니랑 가원 언니긴 해.
항상 수인 언니랑 가원 언니만.
근데 막 중요한 의견은 아니고 막 음식 취향.
아니 그렇잖아, 아니 그렇다니까 이러다가 I respect you
I respect you, you respect me, we respect each other.
하면 마음의 평화가 찾아와. 좋아. 셋, 둘, 하나.
참여하기.
우와.
폼폼, 지금 뭐 해?
김수인만이 나를 웃게 해. 안나를 만나기 전의 삶이 기억이 안 나.
가원이 사우루스 프사 대박이야.
나 진짜 마음에 들어. 내 스타일이야.
어머, 엘라야.
펌펌, 소원을 말해봐.
요즘 무슨 노래 듣고 있어? I'm going, I'm lit right now. I'm about to get lit right now.
I'm about to get lit right now. 에이, 에이.
Yeah, I'm lit right now.
Lit.
Yeah, I'm about to get lit right now.
Lit right now.
고양이 울음소리 들려달래.
뽀삐뽀삐 영상으로 찍을까?
어머. 좋았어.
좋았어. 미야오 1짱 선발대회.
아, 좋아.
저요. 아!
저요, 저요, 저요. 제발 저요. 저 아니면 안 돼요.
뭔가 1등이라 하면 자신 있는 분야가 있니?
먹는 거.
나는 오래 자기.
오래 자는 거.
일주일 동안도 잘 수 있을 것 같아.
그건 좀 아닌 것 같아.
그건 좀 맞는 것 같아.
오버는 안 해줬으면 좋겠어.
한번 지켜봐. I respect you.
I respect you, you respect me, we respect each other. 몰라, 난 맨날 고양이라서.
아,
나 없어.
아이고.
아, 나 했어.
엘라 잘해.
했어.
아! 제발! 아! 걸렸어.
언니 승리.
3, 2, 1.
어?
노란색이 됐었어.
나?
아, 아, 어떡해.
너다. 3, 2, 1.
제발!
아, 제발! 아, 제발!
나 했다!
핑크였어. 수인이랑 엘라 둘 중에 누가 꼴찌?
하나, 둘, 셋.
엘라.
어?
수인이가 꼴등 고양이야. 축하해.
축하해.
난 꼴등 고양이야.
끈끈이 게임이 뭐야? 끈끈이 게임은 그 잠깐.
두구두구두구두구.
귀여워 이거.
꽤 많이 맞췄어.
오.
누구냐?
잘했어.
아, K-pop 1장.
K-pop 1장.
나린!
수인!
아파트 아파트. 아하 아하.
아, 나 완전 이거
1초? 오케이 오케이.
완전 할 수 있을 것 같아.
가보자.
어?
이게 뭐야? 나나나나.
내가 입은
아! 수인! 웨딩드레스 태양 선배님.
와! 대박! 대박! 잘했어.
대박.
대박! 잘했어.
수인! 소미 선배님의 Fast Forward.
어렵다. 생각보다 어려워.
수인이 진짜 잘한다.
나 잘한다. 박수 받았어.
아, 진짜 맞추고 싶다.
수인! 수인! 아, 근데 이거
이름이 너무 빠르다. 가원.
양보할게.
엘라!
아이고.
소미 선배님의 Dumb Dumb. 덤덤.
난 이 머리 꼭대기에서 춤춰 이 Dumb Dumb.
나 이 뮤비 진짜 좋아해.
나도 이거 너무 좋아해. 제발.
응?
One time?
One time? One time은 맞아.
그건 아는데.
아, one time에.
어느 뭐야?
핫이 아니야.
야, 핫 아니야.
One time에 one time?
안나! 안나! One time, one time!
It's one time for your mind. 나는 것을 다
미야오는 one time 사랑해.
됐다. K-pop. 이거 힌트 어떻게 주지?
우롱차는 김수인이다.
아니, 안나가 하나도 없어.
아, 아나짱도.
진짜? 맞아, 이 사람 좋아, 나.
오, 잘 맞췄다.
19명이나 안나를 골랐어.
미안.
예능 일장.
아, 밈이야? 그래요? 밈? 밈 좋아.
알아.
오케이.
해볼게.
나니가스키 초코민토 이러면 아나타.
요리요?
요리모 아나타.
난 내 이름을 왜 이렇게 못 부르지?
나도 좀 어렵긴 해.
나 수인 해야 되는데 Hi 이렇게 했어. Hi, 수인 수인.
안나, 안나, 안나.
이 고양이한테 어울리는 노래를 불러주세요. 수인! 아! 꽁꽁?
뭐 한번 끝까지 해봐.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고양이가 걸어다닙니다.
아니야.
오, 아니야.
정답 같은 리액션.
가원. O I E O U O I
엘라 엘라. O I O I O I.
뭐야?
어, 아야, 어, 아야. 맞아, 이거.
I O I.
야,
근데 이거를 밈을 어떻게 불러달라?
U E I U U E I O.
오이아이 오이아이 오이아이.
줄 수 있어? 1 1.
그럼 일단 한번 해봐, 한 명씩.
O E I O.
O O I O O I O.
어, 생각보다 잘해.
솔직히 거기서 거기 같긴 한데 엘라가 이겼어.
그래.
고마워.
자, 그럼 세 번째 문제 가볼게.
어머, 엘라.
나린.
나 이거 모르겠어.
근데 이거 더 똑같이 따라한 사람한테 주자, 이것도.
이걸 어떻게 따라해?
잘한다.
나 오늘 내 스크린 타임 체크했는데 19시간.
19시간? 스크린 타임이?
TV 끄고 자서.
아.
가온이 탈락.
가온이 탈락 누구야?
나니가스키.
루비짠.
はい。
何が好きチョコミントよりもあなた。
어? 엘라, 잘했어.
아, 김수인.
뭐라고?
아, 김수인?
잘했어, 폼폼이들.
미야오의 마음을 담아서 하나도 못 맞췄어. 속상 이 스펠링 맞아?
맞아, 맞아.
폼폼이들, 우리 모두를 위한 선물도 있어서 속상해하지 마요.
준비했어. 사랑해.
다 같이? 폼폼! 그렇게 한다.
응. 내 보물 1호다 미야오가 준 선물.
오늘 사랑 너무 많이 받아서 저녁 안 먹어도 되겠대.
그래도 저녁은 먹어요.
안 돼, 그래도 저녁 먹어요.
그건 말이 안 돼.
이렇게 얘기하자.
안녕, 폼폼.
카톡으로 하니까 느낌이 또 색달라.
그래요,
맞아.
그니까
뭔가 그냥 카톡하는 느낌이야.
그니까 진짜 뭔가 더 가까워진 느낌.
친구 같대.
폼폼이도 우리보다 웃긴 것 같아.
난 우리로 밈 만드는 거 좋아.
그니까.
그러니까 나는 이 아지트도 너무 마음에 들어.
이 의자가 너무 편해.
아, 좋아.
좋아.
아, 좋아.
아, 이거 진짜였어? 좀 약간 포즈 바이브?
응.
어, 좋아, 좋아. 좋았어.
다음에 또 팬톡 하면 나와줄 생각 있어?
당연하지.
당연하지.
일주일에 한 번씩 나오고 싶어.
언제든지.
시간을 조금 더 길게 해주면 안 돼요?
꼭 불러줘. 폼폼, 다음에 또 카톡해.
카톡해.
카톡해, 카톡, 카톡, 카톡. 몸풀기 주제는 언어 능력
일어나.
언어 능력 1장이야.
1장이야.
집중, 자, 시작한다.
너무한 거 아니야?
나 진짜 어려워.
나 잘 모르겠어. 없어.
<laughs>
나 은근 잘하는 것 같아.
아, 이미 했네.
나 1등!
와, 이거 어렵다.
대박.
공식 언어 능력 1장은 수인이가 된 거야.
이거 팬분들 진짜 못 맞추겠다.
맞아. 축하해.
폭죽도 쓸 수 있어. 내가 1장이야.